KUL-tB 핫클립 구독!
드림 나눔 골든글러브 팩을 뜯어보겠습니다. 요거 히어로 또는 플래티넘입니다. 이대호랑 손아섭을 제외한 17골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이쪽을 고르는 이유는 이쪽에 양현종, 최형우, 버나디나, 김선빈도 골글 있을 거고요. 안치홍도 골글, LG에 박용택이 골글이 있습니다. 자, 뽑아보겠습니다. 나눔 골든글러브팩 가보죠. 갑니다. 가자. 고! 플레! 오! 자, 한 단계 넘었습니다. 2021년 첫날 제가 강 골글을 얻으면서 빨간 테두리 한번 봤고요. 1월에 이어서 2월에도 빨간 테두리를 보게 되었습니다. 좋습니다. 영롱합니다. 좋고요. 빨간 테두리 진하게 나와 주었습니다. 자, 여기서 누가 나와줄까요? 스탯 볼게요. 스탯은요. 오, 조금 애매합니다. 예, 기대한 수준까지는 아닌데 어쨌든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이거 양현종이 아닌 것 같아요. 양현종 스탯이 이렇게 나올 리는 없고요. 누구일까요? 타자일 것 같은데. 자, 팀을 볼게요. 팀은요, LG기야. 오래된 카드다. 아주 오래된 카드입니다. 빙그레 카드가 나왔고요. 강석천인가요? 제가 자주 보지 못한 카드인데 일반 강석천 빙그레가 약간 이 비슷한 각도거든요. 비슷하지 않을까요? 유승안? 강석천? 누구일까요? 아, 유승안이에요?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분 누구신가요? 갑니다. 가자! 고! 유승안 87 골글 되겠습니다. 아, 더 오래된 카드네요. 네, 유승안 87이고요. 캐쳐와 지타 멀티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카드가 됩니다. 자, 유승안 골글. 어쨌든 골글 플레를 얻었습니다. 좋습니다. 근데 이거 30년 후 카드가 나왔어야 되는데 7까지만 맞춰 주었네요. 등장량 볼게요. 등장량은요, 66이 뒤쪽으로 많이 가 있었네요. 정확은 노멀이 70이었는데 9가 붙어서 79가 됐고요. 오히려 파워는 67이었는데 15가 붙어가지고 82가 되어버렸습니다. 뒷면을 볼게요. 뒷면이요, 완전히 깡입니다. 승역다 달려있는 유승안 플레이입니다. 플레 골글, 유승안 골글을 얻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 카드의 실질적인 활용처는 전혀 없습니다. 나중에 스카우터가 17골글 원하는 카드를 물어오면은 그때 즉시로 넣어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플레 뽑은 게 어디니까 등산권 하나 아꼈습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